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오늘도요 좀 심각한 얘기를 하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 왜 보시죠? 미국에 유학을 가기 위해서 보시는 거예요. 즉 미국 학위, 미국에서 학교를 졸업했다는 것을 자기 인생에서 어떤 커리어 패스로 사용하기 위해서 미국에 가려고 하시는 거죠. 사실 미국에 학위가 있으면 인생이 잘 풀려요. 좋아요. 전 세계 어디 가나 미국 학위에 대해서 굉장히 인정해주고 그걸 사용해서 인생이 더 잘 풀릴 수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미국에 유학을 옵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유학을 와요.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중국 사람, 인도 사람, 뭐 많은 유럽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미국으로 유학을 와요. 유학을 왔다가 이제 공부를 마치고 미국에서 잡을 잡고 살게 되죠. 그래서 이제 미국 이공계에는 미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온 다양한 사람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미국에서 공부하시고 이제 미국에서 이제 남으실 분들이 되게 많고, 그리고 미국에서 석사 박사 하는 동안 되게 많은 연구 활동을 해요. 미국에서 사실 석사를 저는 2 academic year, 박사를 4 academic year, 총 6 academic year를 미국에서 대학원에서 보냈기 때문에 6년 정도를 산 거잖아요. 미국에서 연구원으로서. 그리고 저는 지금 박사를 마치고 미국 대기업에 다니고 있어요. 연구팀에 다니고 있어요. 즉 연구원으로서의 삶에 대해서 오늘 좀 얘기해보고 싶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심각한 얘기라서 제가 이 얘기를 좀 꼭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 인종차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미국에서 어떻게 하면 성공하고, 그리고 미국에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엔지니어가 될 건지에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항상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제 영상을 굉장히 삐딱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클리어하게 제가 좀 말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인종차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리고 저의 매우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을 하다 보면요. 사실 저는 이제 미국에서 교육받고 미국에서 오래 살았잖아요. 그래서 미국 문화에 굉장히 익숙해요. 미국의 예의 범절이라든가 미국 연구 환경에서 그 연구하는 방식에 대해 매우 익숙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나고 자란 사람들과 혹은 미국에서 교육받은 사람들과 함께 일할 때는 저는 굉장히 익숙한 환경이기 때문에 굉장히 잘해요. 그런데 이제 가끔 미국의 연구팀들에 해외에서 오신 분들이 있어요. 뭐 동양에서 오신 분들, 뭐 미국이 아닌 다른 문화권에서 오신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분들과 항상 이제 연구를 하다 보면 굉장히 마찰이 많이 생겨요. 왜냐면 미국 문화와 너무 이질적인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예를 오늘 한번 들어보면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석박사 과정에서 연구원으로 일하시면서 혹은 졸업하고 미국에서 교수를 하시거나 미국 대기업에서 일하면서 미국의 문화 코드를 알아야지만 미국 사람들과 잘 시너지를 내면서 훌륭한 연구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이런 거를 잘 모르면 미국 사람들하고 항상 싸우고 미국에서 항상 문제가 생기고 그래서 미국 어떤 문화 가운데서 사람들로부터 좋은 시선을 받지 못해요. 결국엔 본인이 미국에 와서 미국의 문화를 잘 배워야 되는 문제인데 본인이 잘 못해놓고 나중에는 이제 자기네 나라 돌아가서 뭐라 그러냐면 미국 사람들 인종차별 되게 심해. 나 정말 인종차별 당했어 심하게 이렇게 말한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미국의 이공계에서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런 어떤 문화적인 코드, 미국에서 연구하는 어떤 코드에 대해서 좀 아셔야 돼요. 그걸 모르면 당연히 로마에 왔으면 로마 법에 따라와야 되는데 로마에 와서 그런 다른 어떤 로마 문화가 아닌 대로 멋대로 행동하면 어떻게 될까요? 로마 사람들이 저 사람 왜 이렇게 예의를 안 지키지? 저 사람 왜 그러지? 라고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되게 차가운 시선으로 그 사람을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가 잘못해놓고 인종차별 당했어 라고 말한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대부분 미국에서 인종차별 당했다는 게 그 케이스를 정말 분석해 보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잘못한 게 되게 많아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그 케이스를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연구할 때, 자, 예를 들면 우리가 미국에서 컴퓨터 칩을 연구한다고 생각해 보죠. 자, 그러면 컴퓨터 칩을 연구할 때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 일단 전자공학과 출신들이 어떤 컴퓨터 칩의 어떤 회로의 아주 핵심적인 걸 설계하겠죠. 그리고 소프트웨어 출신들이 그거를 연구할 때 그 칩이 돌아가게 할 수 있는 어떤 소프트웨어적인 어떤 알고리즘이든가 뭐 운영체제 관련된 인터페이스 같은 거를 연구를 하겠죠. 그리고 저 같은 기계공학과 친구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거를 어떻게 하면 잘 설계한 대로 생산이 될지 그 어떤 칩의 어떤 기계적인 구조나 재료, 그리고 그게 온도에 어떻게 잘 반응해서 어떤 크랙이라든가 그런 게 안 생기고 아주 신뢰성이 강한 컴퓨터 칩이 될지 그거에 대해 생각하겠죠. 뭐 화학공학과나 재료공학과 친구들도 이런 기계과 사람들이랑 비슷한 일을 하겠죠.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인더스트리에서 연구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면 interdisciplinary research를 잘 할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현대 공학 산물은 굉장히 복잡한 것의 산물이거든요. 그래서 전자공학과 출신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없고 기계공학과 출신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없단 말이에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시너지를 내야 하는데, 그래서 미국 문화 속에서 이런 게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예를 들면 저는 기계과잖아요. 그래서 어떤 기계적인 성질, 뭐 어떤 plastic deformation이나 아니면 뭐 그런 어떤 특이한 어떤 재료가 가질 수 있는 어떤 극한 상황에서의 거동에 대해서 매우 잘 알아요. 제가 기계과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전자공학과 출신들은 이런 걸 당연히 잘 몰라요. 하지만 저는 거꾸로 어떤 회로의 signal integrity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잘 모른단 말이죠. 그래서 전자과 출신이랑 기계과 출신이 제가 만나서 함께 시너지를 내야지만 훌륭한 컴퓨터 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문화에선 기본적으로 모르는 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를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저는 기계과죠. 전자회로 컴퓨터 칩 회로 설계자랑 만났어요. 그럼 저는 아주 심플한 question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정말 정말 황당한 걸 물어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인덕터가 뭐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사실 전자공학과 나온 사람들한테는 기본이죠. 기본이지만 기계공학과인 저는 그게 왜 저곳에 위치돼야 되는지를 잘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미국 문화에서 기본 연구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서로 모르는 거에 대해서 그게 아주 기본적인 거를 물어본다 하더라도 서로 리서치 백그라운드가 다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포용해주고 그리고 친절하게 설명해주는 그런 문화가 있어요. 그게 아주 미국 문화의 강점이죠. 그래서 저는 미국에서 공부한 사람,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할 때 너무 즐거워요. 왜냐면 제가 배울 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화공과 나온 사람들한테 뭐 화학 그런 반응의 기본에 대해서 물어보면 그 사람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주고, 또 전자공학과 출신한테 제가 뭐 capacitance와 인덕턴스의 차이가 뭐지? 하고 이렇게 물어보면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줘요. 그거에 대해서 서로 몰아가지 않는 굉장히 그런 문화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이제 미국에서 교육받지 않은 사람들이 가끔 이제 팀에 섞여 있을 때가 있어요. 혹은 미국에서 교육받았다 하더라도 그 미국에서 딱 박사만 꼴랑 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이전의 삶은 미국적이지 않은 곳에서 한평생을 보내다 오신 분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미국 문화를 정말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특히 이제 모 국가에서 오신 분들은 체면 문화가 아주 중요한 데가 있어요. 그런 나라에서 오신 분들은 연구할 때 체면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그래서 본인이 뭐 예를 들면 기계공학과예요. 그래서 전자공학에 대해서 전혀 몰라요. 전혀 모르는데 본인이 기계공학 박사라고 이렇게 온갖 폼 잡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 앞에서 소위 말하면 쪽팔림을 당하기 싫어서 온갖 이제 모르는 거를 이제 물어보지도 않고 이렇게 아는 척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고상하게 앉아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그 사람은 전자공학에 대해서 전혀 이해 못한 채 연구에 참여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하고 같이 일하다 보면 결국엔 그 사람이 본인 체면 때문에 물어봐야 될 걸 못 물어봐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런 사람하고 같이 일하다 보면 어떤 뭐랄까 실수할 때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또 회의를 할 때 특히 전자공학과, 기계공학과, 화학공학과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할 때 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봐야 돼요. 제가 이제 기계 쪽으로는 굉장히 전문가예요. 그래서 기계의 뭐 피로 파괴 현상이라든가 아니면 plastic deformation 같은 아주 복잡한 어떤 material 거동에 대해서는 잘 안단 말이에요. 하지만 저는 어떤 회로의 어떤 기본 소자에 대해서는 잘 몰라요. 전 기계과이기 때문에. 하지만 미국 문화의 장점은 그냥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서 아, 이거 지금 인공지능 칩인데 여기서 왜 이런 전자 component를 여기에 배치해야 돼? 그게 사실 인공지능 칩 개발을 공부한 전자공학도에게는 아주 기본적인 컨셉이지만 저는 모를 수 있어요. 하지만 미국 문화의 강점은 그거에 대해서 물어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서로 소위 말하는 쪽을 주지 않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게 미국 문화예요. 그게 미국 문화의 강점이죠. 그런데 이제 이 체면 문화에서 오신 일부 이제 국가에서 오신 외국인들은 여기서 그런 질문하면 막 이런 식으로 나와요. 너 박사인데 그것도 몰라? 기본적인 건데 너 학부 때 그런 네가 전자공학과가 아니더라도 기계공학과라 하더라도 학부 때 뭐 일반 물리학에서 배우지 않아? 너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니? 하고 쪽을 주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 보면은 미국에서 교육받지 않은 사람들이 되게 많고 미국에서 교육받았다 하더라도 미국에서의 교육 기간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한평생 미국이 아닌 곳에 살다가 미국에서 박사만 마친 경우, 그런 경우는 굉장히 이제 미국 문화 코드를 몰라요. 그런 채 이제 미국의 연구기관에 조인하게 되면 이제 미국의 문화 코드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뭐랄까 미국적이지 않은 어떤 요소들을 미국 연구팀에게 주입하게 되죠. 그래서 사실 그런 사람들하고 일할 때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나고 자란 사람들이나 미국에서 오래 산 사람들, 그리고 미국에서 오래 교육을 받은 사람들은 미국의 이 interdisciplinary research, 즉 전자공학과 출신한테 기계공학과 출신이 아주 basic concept을 물어봐도 서로 쪽을 주지 않고 친절하게 설명해주면서 서로의 정보를 교환하는 거. 마찬가지예요. 전자공학 출신들도 기계공학과인 저한테, 저는 아주 기본적인 거를 그 사람한테는 어려운 걸 수 있어요. 예를 들면 mechanical stress가 힘과 면적의 function인데 그게 왜 이 상황에서는 mechanical stress가 높은 거야? 이런 거는 전자공학과 출신들은 잘 모를 수 있어요. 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그거는 사실 대학교 2학년 정도에 배우는 컨셉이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전자공학과 출신 박사인 사람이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친절하게 가르쳐 줘야 돼요. 왜냐하면 서로 백그라운드가 다르기 때문이죠. 근데 이 상황에서 제가 만약 그 사람한테 "야, 너 박사라며 그런 것도 몰라? 야, 그런 거 네가 아무리 전자과라고 해도 야, 그런 거는 뭐 구글 검색 한번 해보면 나오는 거고 아니면 네가 니네 학과 1학년 과정에 일반 물리학 정도 듣다 보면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야, 너 너무 실력 없다. 너 박사 맞아?" 이런 식으로 쪽을 주게 되면은 그 연구팀은 결국에는 활발한 정보 공유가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엔 좋은 어떤 설계가 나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여러분들이 와셔서 연구를 하면서 이런 미국의 interdisciplinary research하는 환경, 그 문화가 뭔지를 잘 배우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미국에서 연구할 때 너무 좋은 게 미국 사람들은 정말 그런 interdisciplinary research를 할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계과잖아요. 근데 예를 들면 제가 컴퓨터공학 소프트웨어를 뭔가 제 연구에 써야 될 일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소프트웨어 공학 전공한 사람한테 그들의 아주 가장 기본적인 전공 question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 뭐 이거를 디버깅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디버깅 해야 돼? 뭐 이런 거는 아주 기본적인 질문이거든요. 근데 기계공학과인 저는 잘 모를 수 있어요. 근데 미국의 연구 환경은 이런 환경에서도 친절하게 서로 쪽을 주지 않고 알려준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기계과, 전자과, 화공과, 소프트웨어공학과 사람들이 팀 안에 뭉쳐 있으면 서로 막 다른 전공을 서로 막 배우면서 팀이 아주 무한으로 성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서 나온 어떤 제품들이 굉장히 어떤 완성도가 높은 게 그런 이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외국에서 오신 분들은 이런 미국의 문화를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걸 모른 채 특히 체면 문화에서 오신, 특히 동양권 같은 데서 우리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체면 문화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 내가 박사인데 아, 이거 물어보면은 이 상황에서 물어보면은 아, 내 권위가 떨어지는데 아, 이거 뭐 하면서 이렇게 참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혹은 뭔가 이제 open discussion을 할 때 이렇게 아, 내가 이거 전자과 애들 앞에서 아, 이거 얘기하면 내가 아, 이거 좀 쪽팔린 건데 내가 잘 모르는 거 이렇게 드러나는 건데 이렇게 하면서 말을 잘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잃는 게 너무 많다고요. 그리고 팀워크도 그걸로 인해서 파괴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꾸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자존심 세우고 체면 세우고 자꾸 이러다 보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오히려 팀의 팀워크가 파괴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결국엔 팀 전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싸늘하게 보죠. 싸늘하게 보고 그 사람하고 일하기 싫어해요. 자꾸 그렇게 자존심만 세우고 체면 세우고 막 다른 사람 쪽주고 그리고 본인은 쪽팔림 당하는 거 싫어하고 자꾸 이러다 보면 결국엔 미국 엔지니어들이 그 사람하고 일하기 싫어하고 기피하게 되죠. 그러면 그 사람은 결국에 또 뭐라 그러냐면 내가 미국 회사 취업해가지고 혹은 미국 대학원 가서 연구하면서 내가 미국 아들한테 인종차별 너무 당했어 라고 또 말한다고요. 하지만 그건 미국 문화 코드를 몰라서 미국 사람들로부터 약간 싸늘한 그런 걸 반응을 당하는 거지 결코 그게 인종차별이 아니에요. 저는 미국 문화를 잘 이해하고 미국에서 석사 박사를 하면서 미국에서 그런 리서치 환경의 어떤 한국과의 차이점을, 동양과의 차이점을 아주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미국 사람들과 일할 때 잘 하고요. 미국 사람들 되게 좋아해요, 저를. 그리고 항상 팀에서 저를 같이 일하고 싶어하는 연구원으로서 꼽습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잘 나가고 있고 현재 미국 대기업의 부장이 된 거죠. 아시겠죠? 이거를 빨리 깨달으셔야 돼요. 빨리 못 깨달으시면요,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미국 대학원에서 온갖 실패를 경험하고 혹은 미국에 취업하더라도 미국 직장에서 온갖 실패를 경험하고 동료들로부터 동료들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되어버리고 그들로부터 싸늘한 시선으로 바라봄을 당한다고요. 그래놓고 나중에 한국 가서 실패한 다음에 짐 싸서 돌아가면서 뭐라 그러냐면 아, 난 미국에서 인종차별 당했어 라고 말한다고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로마에 왔으면 로마 법을 따라야 하듯이 미국에 왔으면 미국 스타일로 일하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 영상의 모든 내용은 매우 주관적인 저의 생각이었기 때문에 이 영상만 보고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지 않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